내 나라 대한민국 유한권. 아침 햇살 피어오르는 희망의 나라. 반만년 단군의 얼이 살아 숨쉬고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노래하는 땅. 위대한 대한민국이여 영원히 빛나리라. 힘겨운 국난이 찾아올 때마다 끈질긴 민족 정신 꺾이지 않았노라. 고비고비 희망의 불꽃 꺼뜨리지 않았노라. 절망 속에서도 불굴의 혼불 결코 멈추지 않으리라. 하늘이 내려준 축복의 땅 대한민국 코리아여. 백두한라 금강산 태백준령 따라 옥토낙원 동서남에 정기받은 뜨거운 숨결 이제 지구촌 구석구석 금빛 파도 물들이고 있나니 더 행복한 약속의 땅 5대양 6대주로 자유정의 화합의 횃불 움켜잡고 천년만년 태극물결 출렁이려니 평화의 길, 번영의 길, 사랑의 길로 뛰어나가자. 참 남북을 잘라버린 피 묻은 휴전선이 웬 말이냐. 저 하늘을 보라. 푸르고 갈등은 사라지고 하나된 나라, 하나된 빗줄기, 하나된 마음으로 손에 손잡고 자유 대한민국을 도동실 노래하리라. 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여, 7,500만 춤추는 부국강병 우리 문화, 아름다운 무궁화 꽃 피우는 웃음소리 방방곡곡 울려 퍼지라니 외쳐라. 만세 만세 통일 대한민국 만만세. 감사합니다.